돈 싫어할 사람 없습니다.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. 돈복 좋아지는 방법, 돈 크게 들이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. 괜히 그 쓸데없는 곳에 우리가 희망 고문 당하듯이 그 돈 버리고 또 시간 버리고 또 감정 또 상할 필요 없죠. 그 올여름에 꼭 준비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 터져서 그 행복한 비명을 여러분들께서 지르게 되실 겁니다. 시중에 보면 그 자수정 느낌이 드는 그 액세서리 그 팔찌 팔잖아요. 이게 그 자수정이 꼭 아니어도 그런 그 비슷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액세서리라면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는 똑같다는 것입니다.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. 수정 형태 또 크리스탈 형태 이런 팔찌가 당연히 그 오른손보다는 그 왼손에 또 착용이 되어질 때 그때 우리가 기대하는 그 풍수 효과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. 자수정 느낌을 그 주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그 이용을 할 때 그 풍수 이점이 극대화된다는 것입니다. 풍수에서는 그 이 자수정 형태를 띠게 되면 부의 그 결정체로 간주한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자수정 형태의 그 액세서리 그 팔찌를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에 그 올여름에 또 착용을 해주시게 되면 그때는 그 부와 그 성공 또 진급 또 더 나은 조건으로 그 돈복 불러들임의 그 개선 효과를 크게 그 몰고 옵니다. 우리가 또 착용하게 되는 이 착용품은 풍수 시도자 겸 또 사주체의 주인인 그 우리 인체에 직접 닿게 되죠. 이런 원리 때문에 그 재정적인 그 안정성이 더욱 좋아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이 들수록 또 우리가 그 금장신구 그 한두 개 정도는 꼭 하면 좋습니다. 왼손이라고 하는 그 재정적인 복지 그 토대 위에서 행운의 그 기회는 더욱 크게 그 높아집니다. 풍수 요소를 그 더욱 활성화시킵니다. 사람의 그 돈복이나 또 재정적인 그 환경이 유리해진다는 것입니다. 돈복이 터지고 또 사람의 그 돈복을 번영으로 이끌어줄 그 방법으로 또 올여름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올해 같은 이런 용해와 또 맞물리면서 그 풍수적인 그 적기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다른 분들은 그 폭염에 그 푹푹 찌는 그런 여름을 보낼 때 여러분들의 그 왼손에서는 기가 막히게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그 풍수장치를 그 시원하게 가동시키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.